하늘이 내린 책 숲을 읽다. 남록과 치유의 숲입니다. 숲길을 지나다 부러져 나간 가지 속으로 뻥 뚫린 구멍이 드러나던 이 나무를 보노라면 어린 시절이 떠오르곤 합니다. 딱총나무인데요. 손뼘 길이로 가지를 잘라 심지를 빼어낸 뒤 침으로 잔뜩 부풀린 종이를 끼워 넣고는 알맞게 다듬은 막대로 뒤를 탁 치면 딱 하는 소리를 내며 총알처럼 종이가 튀어나가던, 아마 그래서 딱총으로 불리게 되었다는 이 장난감 총에 대한 추억을 지금도 새롭게 하는 나무입니다. 딱총을 만드는 데 사용되었다고 해서, 또 나무를 꺾으면 딱 하는 총소리가 난다고 해서, 또는 입을 비비면 화약 같은 냄새가 난다고 해서 딱총나무란 이름이 붙여졌다고도 하는데요. 과거 우리나라 여러 지방에서 불리던 이름이거나 이전의 문헌에서 나온 이름을 근거로 나무 이름들을 붙였다는 조선식물향명집에서도 이 딱총나무의 기록이 나옵니다만 그 어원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딱총나무를 말똥구리 나무로 불렀다는 설도 있지요. 꽃에 유난히 딱정벌레 종류인 말똥구리가 많이 붙어 있었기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딱총나무는 부러진 뼈를 붙이는 효능이 있다고 하여 접골목이라고도 했답니다. 세계 최초 약전이라는 중국 당나라 때의 신수 본초에서 접골목이라는 이름이 처음으로 등장했다고도 하는데요. 6, 7세기 이전부터 이미 딱총나무 종류들이 약으로 사용되었음을 짐작케 합니다. 이 나무는 유럽 문화에서도 깊이 스며들어 있어 죽음을 극복하거나 죽음을 예언하는 마법의 나무로도 인식되었던 것 같습니다. 로링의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에서 죽음의 성물 1호인 마술 지팡이도 딱총나무류로 만든 거라지요. 딱총나무의 학명에서도 속명인 쌈부쿠스는 고대 그리스의 쌈부케란 딱총나무 종류로 만든 관악기의 이름에서 온 말이라고 전해집니다. 나무의 장가지에서 코를 제거해서 만든 호루라기 같은 소리를 내는 악기였다고도 합니다. 여러모로 보아 동서양을 막론하고 인류와 오랜 세월을 함께 해온 나무이겠습니다. 종소명 윌리엄 씨는 영국의 의사이며 식물학자였던 윌리엄스를 기려 붙여졌다고 합니다. 딱총나무를 처음에는 인동과로 분류하였으나 유전적 형태적 비교로부터 연복초과에 소속시켰고 근래엔 삼분꽃나무과로도 분류하나 여전히 다른 견해가 있습니다. 종소명에서도 여러 이명들이 등장했는데요. 수목원 등을 가보면 학명이 각기 다르게 기재된 딱총나무의 표찰들을 만나곤 합니다. 딱총나무는 지리적 분포가 광범위하고 형태적 변이가 많이 생겨나기도 하여 종별 구분이 쉽지만은 않은 나무인데 앞으로 나올 분류 연구의 결과들이 주목됩니다.
산분꽃나무과로 분류하게 되면 딱총나무 속을 포함 약 5속에 175 내지 210여 종이 분포한다고 하며 딱총나무 속에만 약 25종 정도가 보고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딱총나무 속의 자생식물로 딱총나무, 벚나무, 말오줌나무, 지롱크나무 4종이, 재배식물에는 서양 딱총나무, 캐나다 딱총나무, 접골초, 혈만초 등 12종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딱총나무 속의 식물들은 유럽, 북아프리카, 아시아, 아메리카 지역 중에서도 온대와 아열대에 널리 자생하나 대부분의 종은 동아시아나 북미 동부, 멕시코와 남미 쪽에 분포한다고 합니다. 토양 형태나 pH 수준에도 큰 영향을 받지 않으며 햇빛이 비추는 곳이면 어느 곳에서든 빨리 그리고 풍성하게 잘 자라며 맹아력이 좋고 공해에도 잘 견딘다고 합니다. 거기에 휘게하거나 형태를 바꾸는 것도 쉽고 꽃이나 자주색 단풍, 붉은 열매도 아름답기에 관상용으로 정원이나 공원에 또 가로수나 생울타리용으로도 많이 심어집니다. 딱총나무 속의 여러 나무 중 특히 딱총나무는 우리나라 전역 그리고 일본, 중국, 극동 러시아, 우수리 지역 등에서 자생하며 숲과 그 가장자리, 개울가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배수와 통기성이 좋은 습한 토양을 좋아하지요. 2 내지 6m 정도 자라는 갈잎떨기나무로 1년생 가지는 연초록색이며 타원형의 작은 껍질눈이 흩어져 있는 나무줄기는 나이 들면서 코르크질이 발달하고 세로로 깊게 갈라지기도 합니다. 홀수 깃골 곁잎은 마주나며 장타원형의 작은 잎은 3개 내지 9개 정도로 가장자리는 뾰족하면서도 자잘한 톱니가 빽빽합니다. 4, 5월이면은 세 가지 끝에 연녹 황색의 작은 비늘만한 꽃들이 짧은 원뿔 꽃차례로 달리는데 꽃뿌리는 5갈래져 뒤로 젖혀지며 꽃뿌리보다 평균적으로 길게 나온 5개의 수술과 세 갈래진 노란색 머리의 짧은 암술이 보입니다. 달콤하고 알싸하면서도 은은한 향이 나는 꽃들이 벌과 나비, 딱정벌레 등을 유혹하여 수분을 이루는데 자가수분은 흔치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6, 7월이면 벌써 열매가 붉게 익어 3개 내지 5개의 씨앗을 품으며 봄이 오면은 아름다운 보라색 꽃봉오리와 잎을 펼치게 될 눈비늘 조각에 쌓인 둥근 겨울눈의 모습은 단아합니다. 딱총나무와 같은 속인 어떤 나무는 제주도나 전라남도 해안가에 자생하며 암술머리가 빨갛거나 자주색이고 줄기는 코르크질이 발달하기보다는 불규칙하게 갈라집니다.
말오줌나무는 울릉도 특산으로 해안이나 섬지역에 자생하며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딱총나무 종류 중에서는 유일하게 꽃차례가 아래로 처집니다. 지름쿠나무는 우리나라 전역에 자생하며 다른 딱총나무 종류와는 달리 잎의 앞뒷면 전체에 털이 있고 잎의 톱니가 안으로 굽지 않는 점에서는 딱총나무와 같습니다. 등나무나 말오줌나무는 잎의 톱니가 안으로 굽어 있지요. 서양 딱총나무는 유럽과 북미 대부분의 지역에 자생하는데 우산이 펼쳐진 모양으로 달리는 꽃은 흰색이고 열매는 검게 익습니다. 기원 400년 전 히포크라테스가 이 나무의 열매를 기적의 치료제라고 했을 만큼 약효로 인정을 받았다는데 나무 아래를 지날 때는 모자를 벗어 경의를 표했을 정도로 우러름의 대상이었다고도 전해지지요. 캐나다 딱총나무는 서양 딱총나무와 같은 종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딱총나무의 새순은 나물로, 목재는 세공재로, 꽃은 전통적으로 음료에 첨가하거나 와인 제조에, 열매는 안토시아니딘이 풍부하여 매염제로서나 식품의 천연 착색제로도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이 나무의 뿌리, 줄기, 잎, 꽃, 열매 등에는 페닐프로파노이드를 포함하여 플라보노이드, 테르페노이드, 피놀 성분 등 약 238종에 이르는 유용한 화학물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딱총나무 속 식물 전체를 접골목으로도 지칭하는데 아주 오래전부터 뼈 형성에나 골절 치료제로 쓰여왔기 때문입니다. 잎과 나무, 씨앗 등 추출물은 항산화, 항염, 주름 생김의 방지 및 피부 노화 지연의 효과가 있어 기능성 화장품으로도 기대된다고 하며 혈액순환의 촉진, 울혈 및 부종의 제거, 이뇨제, 풍습 완화제 등으로도 쓰인답니다. 다만 딱총나무 속 식물들의 여러 부위에는 독성분인 시안 배당체가 포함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양을 날로 먹으면 메스꺼움, 구토, 복통, 설사 등을 일으킬 수 있다지만은 작은 새들도 즐겨 먹을 정도로 독성이 낮은 편이며 높은 온도에서 가열하면 안전하다고도 합니다. 딱총나무는 산골짜기나 개울가 혹은 공원 등에서 작은 나무로 자라며 꽃도 녹음에 묻힐 법한 황록색의 자잘한 무리로 달려있어 붉게 연근 열매가 나무를 뒤덮을 듯 달리기 이전에는 좀처럼 시선을 끌기 어려운 나무이기도 합니다. 딱총나무의 뿌리는 줄기를 탄력있고 유연하게 지탱해주며 지표면으로 뻗어난 많은 잔뿌리는 물을 잘 빨아들여 토양 침식 방지와 수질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러 갈래로 솟아오른 줄기와 풍성한 가지와 잎, 그리고 달콤한 꿀과 열매는 다양한 곤충들과 새들에게 서식지이며 먹이가 됩니다.
나무 전체가 유용한 생리활성물질의 보고이며 약용자원의 원천이기도 하지요. 자신의 삶을 통해 이렇듯 다양한 생태학적인 기여와 이타적 공존의 모습을 보이는 나무도 드물 듯합니다. 지나치기 쉬운 작은 나무의 모습으로 살지만 크게 드러내지도 않으면서 공동체를 이롭고 풍요롭게 하고 있는 작은 거인 딱총나무를 보면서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할지를 다시금 성찰하게 됩니다.